그럼부터 그럼부터 더 많은 컨텐츠로 너무너무 떨레고 떨레고 떨리고 떨레고 떨레요 떨레요 떨리고 떨리고 떨려요.
떨레고 떨리고
장어 먹으면 왠지 괜히 왠지 괜히 아, 웬이가 아니라요.
맞아.
왠지 괜히.
네, 정말 이렇게 너무 너무 많은 많은 가지가 많은 가지가 여러 가지랑
네.
많은 가지.
마음 가지요?
여러 가지랑 많은 것들, 그러니까 많은 가지가 떠오르는데요.
네.
앞으로의 고잉 세븐틴 더 승승장구하기를 위해서를 위하여.
네.
그치, 에어컨 덮으려 에어컨 덮으려고 아니라 에어컨 덮으려고 이불 틀지. 여기순
잡지에 대한 화보를 좀 봤는데 어, 도겸 씨의 인터뷰 내용이 되게 인상 깊더라고요.
네. 네.
창희 선배님의 줄리엣이 인생 역세급, 역세급이라고
아. 역세급. 역세급 뭐예요?
역세급.
역세급.
역시 세븐틴은 급이 다릅니다. 아. 네, 그동안 다른 모습 보여줄게. 얘들아, 다른 여행.
어, 이런 상을 받을 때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예. 멀리 가지 않는 예. 여행, 예. 보도.
언어가 대박이다.